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오늘은 현재 해외 커뮤니티에서 핫한 떡밥 중 갓밸리와 고대병기, 그리고 드래곤이 갓밸리에서 악마의 열매를 먹은 증거에 대해서 디테일한 증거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의 날카로운 분석들을 논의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록스에게는 데비 디지백이라는 숨겨진 이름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아마도 세계정부가 계속해서 지우고 싶어했던 전설적인 해적 데비 존스를 조상으로 둔 일족으로 보입니다. 이 일족은 어둠의 세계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며 지금까지도 명맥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로 인해 과거 흰수염이 티치에게 했던 대사의 의미가 명확해졌습니다. 로저가 기다리는 남자는 적어도 티치 너는 아니다. 로저의 의지를 잇는 자들이 있듯이 에이스의 의지를 잇는 자도 나타날 것입니다. 혈연을 끊는다고 해서 그들의 불꽃이 꺼질 일은 없습니다. 그렇게 먼 옛날부터 명맥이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로저의 의지는 로저, 샹크스, 루피처럼 혈연과 전혀 관계없는 인물들에게 계승되었습니다. 반면 데비 일족은 데비 존스를 조상으로 둔 혈연으로 계승되어 온 DE 일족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당시 흰수염의 말은 티치의 데비 일족처럼 혈연에만 의존해서는 조이보이나 로저의 의지를 이을 수 없다는 뉘앙스를 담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는 흰수염이 티치가 데비 일족이라는 사실을 알고 자신의 배에 태웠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한 록스가 세계의 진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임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이유도 설명됩니다. 조이보이의 동료들은 포네그리프의 역사를 새겨 의지를 이어나갔다면 데비 일족은 데비라는 이름을 숨긴 채 일족으로서 역사를 구전하며 살아남아왔던 것입니다. 두 개의 DEG가 각기 다른 방식으로 계승되어 왔다는 것이 최신화를 통해 확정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록스는 라프텔에 도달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임의 존재나 꽃의 방까지 알았는지 의문이었지만 데비 존스의 피를 직접 이어온 일족이 역사를 구전해왔다면 모든 것이 설명됩니다. 그리고 고대병기 우라노스에 대한 증거들에 대해서 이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갓밸리 사건이 남긴 가장 큰 물리적 미스터리는 섬 자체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파괴의 결과가 아니라 세계 정부의 근원적인 목적과 직결된 의도된 결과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섬의 소멸은 전투의 부수적 피해가 아니라 작전의 최종 목표였을 수 있기 때문이죠. 공식 기록은 갓밸리가 사라졌다 혹은 지워졌다고 표현하는데요. 이는 해군이 버스터콜처럼 섬을 불태워 파괴하는 것과는 명백히 다른 뉘앙스를 풍깁니다.
록스와 로저, 가프가 벌인 전투의 여파가 아무리 강력했다 한들 섬이라는 거대한 지형 자체를 원자 단위로 분해하여 소멸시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것이고, 따라서 섬의 소멸은 전투와는 별개의 훨씬 더 강력하고 초월적인 힘에 의해 발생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현재 해외 쪽에서는 우라노스에 대한 이론을 조심스럽게 내놓고 있습니다. 이번 갓밸리 소멸을 설명하는 가장 설득력 있는 가설은 갓밸리 섬 자체가 고대병기 우라노스이거나 혹은 우라노스를 내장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이 가설에 따르면 우라노스는 비행이 가능한 거대한 이동형 병기이며 40년 전 갈링이 갓밸리에서 발견한 흥미로운 것의 정체가 바로 이 우라노스였다는 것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천룡인의 인간 사냥은 우라노스를 운용하기 전 섬의 원주민과 목격자들을 제거하기 위한 치밀하게 계획된 사전 작업으로 귀결되기 때문이죠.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가장 강력한 정황 증거는 최근에 발생한 루루시아 왕국 소멸 사건이고, 루루시아 왕국은 하늘에서 내려온 정체불명의 공격에 의해 순식간에 지도에서 사라졌고 그 자리에는 거대한 구멍만이 남았죠. 이후 베가펑크가 자신이 개발한 마더플레임이 고대병기의 동력원으로 사용되었다고 증언하면서 세계정부가 하늘에서 섬을 일격에 파괴할 수 있는 병기를 보유하고 있음이 사실상 확정되었다는 것에서 갓밸리 역시 적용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드래곤이 악마의 열매를 먹었다는 정황 증거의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갓밸리에서 드래곤이 그려졌다는 것은 어쩌면 드래곤이 오랫동안 바람의 열매 능력자가 아닐까 했던 추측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드래곤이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바람이 부는데요. 이번에 보물 상자가 많이 있으니 그 안에 바람의 열매를 먹고 샹크스를 상자에 넣었을 수도 있죠. 왜 굳이 상자에 넣었는지는 의문이지만 아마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게다가 드래곤 하면 세계 최악의 범죄자, 반역룡 같은 이명을 가지고 있는데 냉정하게 생각해서 반역룡이 대체 뭘까요? 혁명군으로서 세계에 반역하고 있으니 그 우두머리로서 반역룡이라 불리는 것이겠지만 천룡인 중에서도 신의 기사단인 갈링의 아들을 해적에게 넘긴 해군, 이것이 범죄로 취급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세계 최악의 범죄라는 것은 천룡인, 그것도 피거랜드 급의 아이를 로저에게, 세계 최악의 해적왕에게 넘겼다는 거죠. 납치 감금은 아니지만 유괴처럼 이렇게 빼돌렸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천룡인에게 거역했으니 반역룡이라 불리게 된 게 아닐까요? 오히려 샤본디 제도에서 루피가 천룡인 차를로스 성을 날려버렸듯이 드래곤도 갓밸리에서 어쩌면 천룡인을 쓰러뜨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이 샹크스를 원주민 청소대의 상품이 들어있던 보물상자에 넣었다는 것은 그가 한번 그 보물상자를 열어봤다는 뜻입니다. 그 보물상자 안에는 천룡인들이 상품 소개 때 말했듯이 희귀한 악마의 열매가 여러 개 들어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드래곤이 처음 등장했던 로그타운 장면에서 돌풍이다라고 말합니다. 또 그때까지 날씨가 좋았는데 나미도 어라? 기압이 떨어지고 있어 폭풍이라도 오려나? 좀 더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라고 말하죠. 심지어 이상할 정도로 기압이 떨어지고 있어 빨리 배로 돌아가는 게 안전하겠어 라고 할 정도로 명백히 평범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미가 이 정도로 느낀 건 전무후무하게 이 장면뿐이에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원피스 매거진 볼륨 3에 오다가 직접 그린 만화에서 혁명군과 사보의 대화가 나옵니다. 무풍지대에 갇혀서 1시간째 배가 움직이질 않아. 그래? 이상하네. 그랜드 라인의 기후는 변덕스럽고 무풍지대에 갇히는 일도 있을 법한데 애초에 해왕류가 있는 캄벨트는 항상 무풍지대입니다. 별로 드물지 않은 일인데도 사보는 이상하네라고 말합니다. 왜 이게 이상할까요? 무풍지대에 갇혔다는 말을 들었을 때 사보는 자다 깬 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보통은 일어나자마자 놀라는 반응이어야 하는데 이상하네라고 말한 것은 평소에는 무풍지대에 갇히는 일이 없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그 직후 컷에서 바람이다 가자라고 쓰여 있는 걸 보면 마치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한 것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드래곤이 능력으로 바람을 일으켜 배를 나아가게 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래서 평소에는 그렇게 하는데 오늘은 드래곤씨가 능력을 안 쓰시나 이상하네라는 의미로 사보가 무풍지대에 갇힌 것을 이상하다고 표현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작중 묘사들로 미루어 볼 때 역시 드래곤의 능력은 바람이나 폭풍을 다루는 능력일 가능성이 높다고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또 드래곤은 루피와 마찬가지로 D의 일족으로 유명한데 D에 대해서는 이런 복선이 있습니다. 내 고향에서는 아이들을 이렇게 타이르지. 말 안 듣는 아이는 D에게 잡아먹힌다고. 세간의 이름을 떨치고 있는 D의 이름을 가진 자들에 대해 노인들은 눈살을 찌푸리며 속삭이지. D는 또 반드시 폭풍을 부른다고. 전직 천룡인인 코라손의 고향은 마리조아일 테니 마리조아에서는 D가 반드시 폭풍을 부른다고 여겨지는 거죠. 그리고 D의 일족인 드래곤이 바람의 능력자로서 폭풍을 일으켜 천룡인의 아이인 샹크스를 도망치게 했다면 그야말로 폭풍을 부르는 행위가 아니었을까요? 오늘도 역시 구독자분들의 날카로운 의견들 중 하나를 뽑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다 보면 놀랄 때가 많습니다. 댓글들 너무 감사합니다. 검은수염 티치가 전투를 할 때 양손에 대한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상당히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이 의견 중 눈여겨본 부분은 검은수염 티치는 자신이 똑같은 공격이라도 더 큰 데미지를 입는 페널티가 있음에도 왜 상대방의 공격을 피해내지 못하고 심지어 피할 생각도 안 하려는 느낌까지 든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다 입장에서 티치가 샹크스급 견문색까지 갖추게 되어서 회피 능력까지 최상위권에 도달한다면 공수에서 너무 완벽한 사기 캐릭터가 탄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밸런싱을 진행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치가 패기를 이용한 공격을 거의 보여주지 않았는데 티치의 입장에서는 패기보다 더 실려있는 기술들이 너무 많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어둠의 능력과 흰수염의 흔들흔들 열매를 가지고 싸워도 승부를 거의 확정지을 만한 결과를 쉽게 가져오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랑한다고요.